자, 솔라타워 주변 view를 한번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와, 대한민국 아름다운 대자연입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clears throat> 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네요. 자, 저쪽에 거가대교 보이죠? 저기 거가대교, 저쪽이 거제도입니다. 예. 와, 참 저기서 낚시를 하고 계시네. 밑에서 솔라타워 view를 보십시오. 명동 마리나 방파제랍니다. 명동 마리나 방파제. 아, 저쪽이 명동이 아니었구나. 죄송합니다. 자, 0.4 명동 마리나 방파제가 바로 저기랍니다. 여기는 마리나 항입니다. 저로 한번 view를 한번 잡아 볼까요? 아, 제가 저쪽에는 view를 안 잡았는데, 자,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더 이상 길은 없네요. 여기까지네요. 자, 해양학습관입니다. 여기는 해양학습관. 의료 생태학습관이네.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높이가 와, 한 지상에서 한 200m 정도는 돼 보입니다. 와, 엄청 큽니다. 이야, 창원 진해 솔라타워 솔라파크 전시동. 매주 월요일이 휴일이네, 휴가. 아, 그래서 그렇구나.
긴급 휴장이랍니다. 솔라타워 외 시설은 정상 운영, 그 외 시설은 휴장기간 2024년 10월 초 공일까지야. 아직까지 개장이 안 됐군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이 영상은 지금 현재 솔라타워 주변 영상입니다. 자, 이는 주차시 관리동이고요. 관리 주차시설이고요. 와, 저기까지 집 트랙이 쫙 저기까지 가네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저기서 배를 타고 이제 이게 들어온단 말이네. 그죠? 이거 여기까지. 자, 와, 역시 그 진주 사천 남일대 해수욕장하고는 게임이 안 되네. 근데 길이가 우리 그 저디고 저기 남이섬, 예. 경기도 저기 춘천 가는 남이섬, 가평 남이섬, 그 정도 길이네. 보니까 저도 이 남이섬에 옛날에 관광버스 할 때 투어를 많이 했었는데, 이야, 거의 길이는 남이섬 정도의 그런 길입니다. <clears throat> 집트랙 이용께서는 제트보트 탑승이 가능합니다. 아, 집트랙을 타서 내려서 집트랙을 타서 제트보트로 다시 들어오네요. 그리고 엣지워크는 뭐냐면, 아, 이 난간대네. 정상에서 이게 저걸 잡고 그 난간대 주변에 view를 보는 것 같네. 떨어지지 말라고. <laughs> 자, 투썸 플레이스 창원 집트랙. 자, 여기는 아름다운 대한민국 진해 명동 솔라타워 주변 view 영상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진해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진해 남문동 제덕동 차를 입고를 시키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담다 파란하늘파란세상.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전 국토를 담겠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관광지도 담겠습니다. 한국의 대자연입니다.
자, 반대편에 이제 진해함 해양 체험관 한번, 아우야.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해양공원 전시관을 보겠습니다. 자, 진해바다 70리길. 자, 제가 지금 현재 여기 있습니다. 앞 바다에 보니까 동섬이고 마리나항 여기가 있었는데, 이렇게 되어 있네. 진해는 자, 관광지가 해양 솔라파크, 로망스 다리, 우리 진해 경화동의 로망스 다리, 여자동 진해 해군사령부에 있는 여자동, 자, 해양공원, 경화역, 진해루, 진해루는 제가 모르겠네. 드림파크도 제가 모르겠네. 제왕성공원 알겠고, 웅천선은 제가 못 가봤네요. 장복산 공원 요는 알고, 하늘마루 요는 알고, 흰돌매 공원 요는 모르겠고. 자, 진해함 주변 영상입니다. 해전사 체험관. 와, 군함이 이렇게 큽니다. 와, 이렇게 해서 승선이 가능하네요. 와, 자, 프로펠러가 보입니다. 자, 반대편으로 또 한번 가볼까요? 잠시만요. 자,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그냥 공원 산책로입니다. 자, 정면에 낚시를 하고 있고요. 자, 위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진해함 766호 스크류입니다. 프로펠러 스크류. 야, 아름다운 진해 해양공원입니다. 자, 진해함 함정을 보십시오. 진해함입니다.
여기는 제트스키 투어네. 제트스키 투어인데 30분에 7만원이고요. 2인 이상 체험이 가능하고요. 문의는 이 번호입니다. 자, 우도, 엄지도 이렇게 한 바퀴를 도네요. 60분은 10만원이고 추가 동승사는 2만원이고 제트스키. 자, 해양 보트 체험 공간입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아, 이제 태양이 저물어 갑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는 자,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한 당신, 우리 시청해 주신 우리 파란하늘파란세상 구독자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주변에 좀 많이 좀 소개해 주시고 알려 주십시오. 열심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